박물관에 갑시다.
트라팔가 광장도 가셨네요. 자, 이제 어떻게 어떻게 이동했는지 좀 보여주십시오.
트리팔가 보고 여기 Piccadilly Circus Station 요쪽 보고 그리고서는 이제 여기에서 이제 Hamleys 장난감 가게가 유명하다 그러길래 여기를 이렇게 이제 구경을 했지.
서커스. 음. 음. 음.
이런 거 보려고 우리는 다 걸어갔거든. 이런 거 다 처음 봐서.
잠깐만, 담배 피시네요?
어디요?
확대해보세요. 아하, 하나 잡았죠?
이게 <laughs> 아니 하지만 담배가게.
아하.
<laughs> 담배가게 기프트 샵.
아, 그래서 그랬구나.
이렇게 뭔가 요런 거 보면서 가는 재미들이 있어서 나는 좀 요렇게 보면서 다녔어, 우리들은.
얘 뭐야?
얘는 그냥 광장이야.
아니야, 이 건물이 뭐냐. National Gallery라고 이쪽에 있어.
National Gallery네. 어! National Gallery 한번 가보지.
아니, 트라팔가 광장부터 보여주셔야지.
트라팔가 광장이에요, 이게 다.
아니, 저 대표적인 그 건물 있잖아.
이거?
조형물.
이거?
네, 그게 뭐예요?
얘는 근데 영국은 다 가다 보면은 이런 동상이 군데군데 있다? 근데 뭘 의미하는지 사실 난 모르지. <laughs> 근데 사실 그때 투어 언니가 다 막 설명을 해줬어. 막 이게 뭐예요? 저게 뭐예요? 하면서 막 역사 설명하듯이 다 설명을 해줬는데 딱히 크게 기억이 남지는 않고 뭐 아무튼 어찌됐든 영국 역사에 대한 그런 느낌이었는데 어, 음, 음.
그래, 자세한 건 프라이버시니까 직접 가보셔야.
그러면 이제 여기 National Gallery가 나와요.
예.
진짜 커. 여기선 들어갈 수 있나? 어, 볼 수 있네.
와우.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 눈 넘겨, 넘겨.
안녕하세요. 볼 수 있네. 진짜 뭔가 그 영국만의 그 인테리어랑 이런 것들이 좀 있다 그래야 되나?
천장 좀 보여주세요. 오.
나는 미술관이랑 다 박물관 간 게 난 다 건축이 너무 멋있었어. 근데 이거 보는 거 좀 재밌더라고. 이렇게 다 방마다 이렇게 고급스럽게 꾸며놔가지고 이거 봐.
음.
이거 약간 그거 같잖아? 그 프랑스 그 마카롱 디저트 <laughs> 라디레. 그거 포장지 이거랑 똑같아. 우와, 좋아졌다. 이걸 다 이렇게 볼 수 있게 해놨구나. 오.
라떼는 <laughs> 이렇게
라떼는 이런 게 없어서 직접 가서 봤어야 됐어요. 여기를 이렇게 다 돌아볼 수가 있네. 여기 또 꼭 이렇게 사람이 한 명씩 앉아있다.
만지지 못하게 해야 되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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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런데 꼭 여기 가가지고 이렇게 보면은 진짜 신기해. 이렇게 어떻게 그렸나 이런 재질 같은 거 막 이렇게 다 보고 있고 그러다 보면 하루가 가요.
음.
여기 이제 구경하고,
National Gallery.
이렇게 쭉 가면은,
내셔널 갤러리도 동그라미 쳐주세요.
알겠어요.
여기도 헤이마켓이다.
<laughs> Piccadilly Circus Station이 있는데,
얘도 동그라미 쳐주세요. 헤이마켓도.
아, 잠깐만요. 가다가 우리 헤이마켓 한번 들려봐봐요. 야, 이런 데야.
와우.
얘네는 진짜 기똥차다. 이렇게 연극하는 뮤지컬 위주로 하는 데인가 보네. 그렇게 해서 여기 이제 Piccadilly Circus를 한번 가봐요. 여기를 한번 가보면 딱 알걸?
오, 또 밤이네.
여긴 밤에 봐야 돼. 왜냐면 다들 아실 거예요. 이거, 이 전광판. 이거 유명하잖아, 이 전광판. 삼성 써져 있는 거. 여기 여기가 엄청 비싸대. 여기다가 전광판에다가 광고를 하는 게
그럼 타임스퀘어가 비싸요? 저기가 비싸요?
비슷하지 않을까? 진짜 비싸다 그랬는데? <laughs> 진짜 비싸다 그랬어. 이거 봐봐. 지하철역 여기 딱 나오잖아? 그러면은 딱 여기야. 서커스 스테이션 역에서 내려면 딱 보이면 이거란 말이야. 여기에서 이제 투어를 시작하는 거지. 여기네, 여기네. 요쪽으로 가지? 내가 갔던 데가 뭐냐면 요쪽으로 들어가잖아? 요쪽으로 들어가서 오른쪽에 있던 가게집에서 내가 피시앤칩스를 생애 처음 먹어봤어. 아무튼 저 골목 같은 데 찾아가지고 들어가서 먹었는데 괜찮은 거야. 투어 언니가 말해준 게 그거 성공하기 쉽지 않다고 진짜 운 좋은 거라 그랬거든. 여기 피시앤칩스가 그렇게 맛이 없대. 여기가 아무튼 유명한 그거예요.
Piccadilly Circus
그래서 크리스마스다 하면 이렇게 가운데다가 전구 같은 거 다 눈 막 이런 모양으로 다 막 육각형 눈 모양으로 막 다 해놓고 여기가 다 이제 옷, 의상 이제 이런 거
욕식당이네.
쇼핑, 여기가 다 쇼핑 스트리트이야. 그래서 이제 다들 여기서 이제 쇼핑하고 모이고 막 이런.
그래서 제가 이제 요 장난감 가게 한번 구경하고 싶어서 웬만한 장난감 다 있다 그래가지고 내가 여길 너무 가보고 싶어서 어차피 이쪽이랑 가까우니까 이렇게 가려고. 근데 여기는 진짜 없는 게 없는 모든 게 다 있는 장난감집. 모든 게 다 있는 장난감집. 진짜. 보면은 다 있어. 장난감. 귀여워. 갈 수 있나 봐. 우와. 이렇게. 얘네들도 있고, 뭐 이제 해리포터도 있고, 디즈니도 있고. 여기 애들 오면은 눈 돌아가는 곳. 진짜. 여기 어른들이 와도 눈 돌아가는 곳이야. 여기 진짜 없는 게 없는 게 없는.
표정이 좀 혼이 빠져나가는 애들 같은데.
얘네들? <laughs> 얘네들 이제 사람 상대하기 지쳐가지고 이제. 너무 많은 손님들이 와서.
아이, 손 끼워놓고 하는 거네.
<laughs> 너무 많은 손님들이 와서. 막 이런 자동차 다 있죠? 우리 갔던 데 어디야? 약간 창신동의 훨씬 고급스러운 버전.
창신동 무시하세요?
<laughs> 아니, 야, 창신동보다 훨씬 고급스럽잖아.
창신동에는 요다도 있고.
아, 그렇긴 한데, 야, 이거 봐. 얼마나 스케일 커. 이거 다 레고로 만든 거야. 네가 좋아하는 레고, 이 레고충아. 밑에 레고 보이지? 이거 얼마나 귀여워. 진짜 어린이들의 천국, 이거. 어른과 어린이들의 천국. 아, 너 이거 보고 눈 안 돌아갔을 것 같아?
안 들어가.
오케이. 그러면은 뭐 거의 이제 비슷해. 이제 막 다 밥 먹고 뭐 이렇게 하다가 내가 진짜 <laughs>
퉁쳐버리네. 디즈니샵도 근처에 있었네. 아, 근처가 아니라 조금 거리가 있구나.
오, 나 이거 보지도 못했어.
눌러놔봐. 여기가 진토빅이네. 어이구, 이거 큰일 날 옷들이네.
이 <laughs> 와, 이거는 부모님들 여기 이런 데가 있었구나.
이야.
이쁘다. 와, 이거는 진짜 이쁘다.
이야.
여기서 사진 한 번씩은 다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여기를 못 가봤어. 콘 너무 귀엽다. 아무튼 못 갔어요, 저는. 못 갔어요. 너랑 왔네, 이제. 됐어, 이 정도면. 아주 즐거웠어, 디즈니샵.